내가 처음에 두 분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의 마인드를 보고 한 건 뭐냐면 되게 음식에 대해 사랑하고 긍정의 마인드인데 이게 지금은 어떤 느낌이냐면 긍정이 아니야. 너무 쉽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, 이 일을. 되게 이거 치열한 일이에요, 이 외식업이라는 건. 두 사람이 얼마든지 멋내고 이쁘, 이쁘고 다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기본이 돼야 될 거 아니야. 기본이 돼서 뭔가 맛있고 빨리 내고 가격적으로 경쟁력 있는 어떤 그 무엇이 됐든 그걸 해서 자리를 잡은 다음에 얼마든지 이쁜 걸 할 수 있어요. 자리 잡은 다음에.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. 일주일 내내 잠 안 자고 고민했어? 진짜로. 일주일 내내 잠 안 자고 고민하고 우리 가게를 어떡하지? 둘이 매일 잠 안 자고 고민한 결과 이거라면 하지 마, 이거. 둘이 재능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야. 두 사람 내가 볼 때 일 안 했어. 준비 안 하고. 방송 나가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천만에 방송 못 나가, 이거는. 이게 무슨 되지도 않고 준비 안 된 사람한테 로또를 심어주는 그런 방송 아니야. 노력하는 사람, 정말 노력하고 피땀 흘리는 사람한테 뭔가 도움을 주고 싶은 거지. 두 분처럼 이렇게 쉽게 쉽게 생각하는 사람한테 방송을 내서는 안 돼. 나는 진짜 이거 내 프로가 내가 이 프로 안 해 이러면 진짜로. 아니 내가 뭐가 아쉬워서 외국까지 나가서 두 사람하고 문자를 하고 내가 나오자마자 출국장 나오자마자 우리 애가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애 울고 징징거리는데 거기서 내가 전화통화를 한 거야. 내가 왜 뭐가 아쉬워서. 내가 여태까지 푸드트럭하고 골목식당 하면서 내 전화번호 알려주거나 나하고 연락한 사람 다 그거야. 매일 잠 안 자고 계란말이 정말 집에서 정말 계란이 썩은 냄새가 날 정도로 매일 계란말이 한 사람이 계란말이가 된 거고. 원래 셰프고 요리를 잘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핫도그를 몇 개나 몇백 개를 한 거야. 거의 천 개 가까이 해본 사람이야. 그런 노력이 안 보여요. 뭐를 한 거야 이게 일주일 동안. 몇 개 구웠어 핫도그. 몇 개 구웠어. 핫도그 몇 개 구워봤어.
이십 개 정도.
잘 생각해 진짜로. 이건 이렇게 해서는 안 돼.
다시 완전히 처음으로 돌아가 생각했을 때 저희가 뭐 사람들 줄 서는 것까지 생각 안, 그렇게까지 안 받고 진짜 이것만이라도 집중해서 정말 원래 하고 싶었던 가게에서 음식만이라도 진짜 맛있게 해드리고 싶다면은 그러면은 아 잠시만 <laughs> 그러면은 그 원테이블을 안 버리고 여기서 음식 하는 거 메뉴만 정리를 해서 그거라도 집중해서 만들면 안 돼요?
음. 음.
그러니까 지금은 그 회전율을 높이기 위해서 지금 다른 빠른 메뉴를 이렇게 저희가 계속 그 바꾸고 다른 거 생각하면서 했던 거잖아요.
응, 응.
근데 처음에 저희 지금 고집 부렸잖아요. 원테이블 안 버리고 계속 하고 싶다고. 근데 그 고집 버려가면서 했는데, 응, 그,
아, 그게 약간 너무 좀 상업적으로도 생각, 회전율을 저희는 이제 아, 여기 있으면서 사람들한테 더 집중하고 음식 주고 이 사람 즐거워하는 게 좋아서 시작했는데 이제 회전율이 떨어지니까 <laughs> 뭔가 이렇게 순식간에 변화를 하니까 그게 또 마음처럼 안 돼서.
자, 다시 합시다. 아직, 아직 삼 주는 남았어요. 아직. 한 번 더 기회 줄게. 핫도그인지 뭔지는 결정해. 이번 주 안에. 그래서 진짜로 해야 돼. 뭔가를 해내야지.